안녕하십니까. 저는 2020년 국방부 기술정보 9급 합격자입니다. 한 1년 정도 됐고 공부 시간을 이제 점차 점차 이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좀 늘리는 식으로. 힘들지는 않았어요, 생각보다. 왜냐하면 제 스케줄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 자체가 제 삶을 로테이션을 돌기 편안하게 해주고, 근무 시간이란 게 사실상 8시간, 10시간 정도를 제외하면 결국 남은 하루에 16시간 가량은 제 시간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도 충분히 노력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상황이야 어떻든 결국 자기 의지의 문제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왔어요. 제가 근무했던 일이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 일에 대한 확신이 있었죠. 사실상 이제 제가 붙고 이제 가게 되면은 근무했던 일을 그대로 하는 거라서 저는 이 일에 대한 사전 지식이 충분했고 경험도 충분했고 당연히 확신도 있었고 그래서 직업으로 선택했어요. 군무원 강의 중에서 여러 개들을 이제 알아봤죠. 그 중에서 이제 하이클래스도 알아본 거고 해서 여러 개를 지원했던 기억이 나요. 제가 한 3개인가 4개인가를 지원했는데 그 중에서 하이클래스 군무원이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해서 인강은 될 수 있으면 시간 여기다 저는 투자를 했던 기억이 나요. 국가정보하고 정보사회론 둘 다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사실 맨 처음에 들어온 거는 이동훈 정보사회론 논문 특강을 먼저 보고 들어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김흥수 교수님 국가정보학도 같이 이제 들었는데 너무 그 국가정보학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겪었을 고충들을 다 짚어주시더라고요. 아마 모든 수험생들이 다 비슷한 경험을 느꼈을 거예요. 그 막막함. 아무래도 다 처음 겪어보는 학문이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하이클래스 이동훈 교수님이라든지 국가정보학의 김흥수 교수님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공부야 뭐 방법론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계속 하는 수밖에 없는 건데, 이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공부하는 습관이 전혀 없었거든요, 사실은. 그렇다 보니까 공부 시간을 늘리는 데 집중을 했어요. 이제 무조건 오래 앉아 있는 것보다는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무조건 1시간, 1시간만 공부를 하면은 그 이후에부터는 내가 게임을 하든 자든 나한테 무조건 허락을 해주고, 나중에 그 1시간이 편해지면 다시 2시간, 3시간, 4시간 이렇게 늘려가는 방향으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최소한의 이제 가이드라인은 정해두는 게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공부를 한다 라는 식으로 해서 천천히 천천히 공부를 늘려가는 식으로 제가 했어요. 왜냐하면 그 이상의 시간은 제가 집중을 할 수 없는 시간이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만 온전히 집중하고 나머지는 저한테 그냥 무조건 휴식, 이런 식으로 저는 공부를 했어요. 정보사회론 같은 경우는 한 번 들은 인강들은 다 핸드폰에다가 음성 파일로 넣어놔가지고 걸어다닐 때 계속 듣고 다녔어요. 제 뇌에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그런 거보다는 반복적으로 그냥 모르는 단어들을 계속 듣다 보면은 그냥 이게 익숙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정보사회론의 용어라든지 개념이라든지 막 막막할 때 그냥 이제 저한테 친숙해지라고 계속 귀에 그냥 무작정 넣었던 방법을 했어요. 아무래도 왔다 갔다 하는 시간들이 활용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, 국가정보학은 김흥수 교수님이 이제 여러 개의 국가정보학 그 교재들을 비교해 주셨는데 이 교재다라고 말씀은 안 하시는데 안에 이제 설명해 주시는 내용들을 보면은 조금만 뒤져보면 이걸 찾아낼 수 있어요. 이 교재들을. 그 교재들을 실제로 한 두 권, 세 권 더 사가지고 다 비교하면서 봤고, 김흥수 교수님이 이제 정확하게 뭐라고 설명하는지 그래야 더 이해가 잘 되니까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. 네, 특히 논문 특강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이동훈 교수님도 설명했듯이 그게 정보사회론의 출제 범위가 점점 시중에 나와 있는 그 기본 교재에서 자꾸 벗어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정보사회론을 맨 처음 공부했던 그 막막함이 다시 오는 거죠. 이 교재를 끝내고 나면은. 근데 이제 그 바깥 범위를 이제 이동훈 교수님이 훑어주시니까 또 한 번 진짜 등대가 돼주는 느낌이죠. 회복될 때까지 무조건 놀았죠. 해소를 해야 될 시기가 오면은 그냥 무조건 저는 노는 식으로 공부는 안 하고 완전히 떨어뜨려 놓고. 근데 다행히 제 체력에 맞는, 제 집중력에 맞는 시간을 계속 했기 때문에 사실상 슬럼프가 그렇게 자주 오진 않았어요. 네, 엄청 도움됐죠. 아무래도 물론 그 나와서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처럼 이제 안쪽에서 그냥 안에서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은 옆에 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제 점수가 어느 정도 점수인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막막하죠. 좀 스스로를 계속 믿었으면 좋겠어요. 옆에 사람이 얼마나 잘 달리는지 잘 안 보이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내가 끝까지 달리면은 1등을 한다는 마음으로 안 멈추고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